자, 이수페타시스가 오늘 4.9% 정도 상승을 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분위기가 굉장히 좋게 흘러가고 있는데, 자, 제2호 인수가 무산되고 난 이후부터 주가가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고, 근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알고 계셔야 되는 게 지금 주가 상승이 나오고 있는 이유, 그러니까 이 주가 상승에 대한 진실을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이걸 알고 계신다면 정말 여러분들 깜짝 놀라실 텐데, 자, 이 주가 상승이 나왔을 때 그냥 우리가 아, 올라가고 있는구나, 이제부터 쭉쭉 올라갈 거다, 이렇게 막연한 기대감을 갖는 게 아니라 왜 올라가고 있는지 그 진실을 알고 그 상황에 막 우리가 대처해 나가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영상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앞으로 대처 방안이랑 주가 전망에 대해서 모두 전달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잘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수페타시스가 지금 분위기가 굉장히 좋은 게 시간 외로도 5% 정도 올라가면서 상승세를 지속적으로 이어질 것처럼 보이고 있어요. 하지만 이 상승이 조만간 꺼질 수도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돼요. 지금 나오고 있는 상승의 진실이 무엇이냐면은, 자, 이번에 유상증자를 실시할 때 많은 잡음들이 있었죠. 제2호 인수 때문에 소액주주들은 반대한다라는 입장이었고, 그로 인해서 금감원에서 자꾸 제재를 가하고 있으니까 이수페타시스에서는 결국에 제2호 인수를 강행을 해야 된다라는 입장에서 무산시키겠다라고 입장을 바꾼 이후부터 주가가 반등이 나오기 시작을 했는데, 자, 지금 분위기로 봤을 때 회사 입장에서는 제2호 인수를 완벽하게 포기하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게 유상증자로 진행되기에는 조금 어려움이 있다 보니까 지금 현재 유상증자 발행가액이 24,000원 정도가 되고 있고, 그렇게 되면은 뭐 시설 자금 확보는 되겠지만 이 제2호 인수를 하기 위한 비용은 부족하단 말이에요. 그렇게 돼서 회사가 지금 선택한 방향은 최대한 유상증자 발행가액을 높인 다음에 이번에 조달받는 금액을 늘리려고 하고 있는 계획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1차 발행가액, 2차 발행가액을 거쳐서 최대한 많은 금액을 끌어모으려고 하고 있는 거고, 못해도 회사 입장에서는 3만원 이상은 돼야지 어느 정도 여유 자금을 확보할 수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를 위해서 지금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는 상황인데, 다만 여기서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되는 게 이게 끌어올리는 게 한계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발행가액을 높이기 위해서 끌어올리는 것도 한계가 있고, 올라가다 보면 저항선이 있는 여기 45,000원을 뚫기는 힘들 거란 말이죠. 그래서 1차 발행가액이 결정이 되고 나서 주가가 그 이후에는 떨어질 가능성도 있다라고 보고 있고, 그렇다고 해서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청약 예정일에는 다시 한번 주가를 끌어올릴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앞으로 여기서 올라갔다가 한 번의 조정이 나오고, 그리고 다시 한번 주가를 끌어올릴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 구간 안에서 우리가 수익을 만들어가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이런 흐름들을 파악을 했다라고 하면 이것을 활용을 해서 최대한 수익을 만들어가는 게 중요한 거고, 어차피 유상증자 하게 되면 유상증자 신주 발행되는 게 싼 가격에 발행이 되다 보니까 그때까지 주가가 하락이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기서 여러분들이 여러 차례 매매를 통해서 수익을 만들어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단순히 올라가고 있다라고 해서 이 분위기에 휩쓸리지 말고 전체적으로 상황을 보면서 객관적인 입장에서 매매 타점을 잡아가야 되는 게 현재의 이수페타시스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이러한 매매 타점들을 공유드리고 있는 거고, 지금 혼자 대응하기 힘드신 분들 이번 기회 지나가면은 회복하는데 시간이 좀 걸릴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유상증자 끝나고 나면은 못해도 2달 정도는 조정기간에 들어갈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매매 타점들을 잡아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니까 혼자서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저한테 이수 대응이라고 남겨주셔가지고 여기서 대응하는 방법들을 확실하게 알고 계시고 매매 타점들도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공유를 드릴 테니까 이러한 내용들 참고하셔서 매매하신다면 이번에 이 유상증자 작전에 여러분들이 최대 수혜자로 남을 수 있을 겁니다. 물론 이번에 공장 증설하고 나서 캐파 능력 증진시키고 그러면은 주가가 이 이상도 올라갈 수 있겠죠. 앞으로 뭐 잠재 실적을 따라서 충분히 이수페타시스는 전고점을 뚫고도 올라갈 수 있지만 현재 상황에 맞게 적절한 조치가 필요한 거고, 이러한 조치 방법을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저는 항상 이렇게 여러분들이 수익 볼 수 있는 타점들을 공유드리고 있고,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고점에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저점에서부터 미리 말씀을 드렸었고, 이런 타점을 잡아간 저희 구독자분들은 이미 수익을 많이 보고 계시단 말이에요. 실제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매수 타점으로 잡아드렸던 게 12월 14일 여기서부터 반등이 시작된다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고, 그때 당시 가격을 보시면은 21,750원에 있었습니다. 자, 이때 들어가셨던 분들 이미 2배 이상의 수익을 보셨겠죠. 그리고 올라가면서도 이렇게 1월 19일에 아직까지 기회가 있으니까 결국 다시 급등시킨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28,300원. 자, 이것도 나쁘지 않은 타점입니다. 자, 그렇게 들어가셨던 분들은 지금 수익을 보고 계시고, 그리고 올라가면서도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던 게 1월 26일에 주가 하락이 나올 수도 있다라고 분명하게 언급을 드렸었고, 이때 갑작스럽게 급등이 나왔을 때 오히려 주가 하락이 예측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뒤에 어떻게 됐어요? 주가가 실제로 그 다음에 하락을 한 다음에 다시 한번 기회를 주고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앞으로도 여러분들한테 이런 타점들 모두 다 공유드릴 거고, 이러한 매매 타점들 문자로 공유받으실 분들은 제 번호로 이수 대응이라고 남겨주시면 이러한 타점들 모두 공유 드릴 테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들 참고하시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올라가 가지고 급한 구간이 아니라 이렇게 저점에서 안전하게 매수 타점들 잡아갈 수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자, 앞으로 제가 아까 유상증자 가까워지면은 주가가 떨어질 수도 있다라고 미리 언급을 드렸던 이유는 대부분의 유상증자 종목들이 그렇게 움직였기 때문이에요. 자, 이 종목도 유상증자 실시 이후에 떨어졌다가 권리락 이후에 주가가 올라가죠. 그리고 난 다음에 유상증자쯤 되니까 상장된 물량들이 시장에 나올 것이 우려돼서 주가가 하락을 했고, 그 뒤에 지금까지 조정을 거치고 있는 상황이에요. 뭐 이 종목뿐만 아니라 자, 에코앤드림이라는 종목 역시 마찬가지로 유상증자 발표 이후에 떨어졌다가 권리락 이후에 상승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유상증자 상장 예정일이 가까워지면은 또다시 주가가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그리고 그 뒤에 제대로 된 반등이 나오지 못하고 지금까지도 조정을 거치고 있는 상황인데, 이런 전체적인 흐름으로 봤을 때 일단은 여러분들이 매도하는 게 맞기 때문에 이러한 타점들을 여러분들한테 공유 드리는 거예요. 뭐 떨어진다라고 하면 당연히 많은 분들이 안 좋아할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가진 종목 당연히 쭉쭉 올라가길 바라고 그렇게 바라보시는 분들도 있으실 테지만, 저는 현실적으로 좋은 말만 해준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는데 아무런 도움이 안 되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러한 내용들을 전달 드릴 테니까 앞으로도 함께 매매하면서 우리가 함께 수익을 만들어 가자고요. 네, 마지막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를 했는데요. 많은 분들이 제 채널을 구독을 누르고 있지만 그래도 더 빠른 성장을 위해서, 그리고 여러분들이 제 채널을 통해서 더 많은 혜택을 받아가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번 이벤트를 준비를 했고, 자, 퀴즈에 참여해주신 분들한테는 총 두 가지 상품이 있습니다. 그래서 퀴즈의 정답을 아시는 분은 번호 또는 종목명을 적어서 제 번호 010-7425-0506으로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자, 이 두 가지 상품이 무엇이냐? 자, 첫 번째는 현재 교보문고에서 판매하고 있고, 제가 실제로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었던 노하우, 주식으로 월급을 만들어갈 수 있었던 노하우를 적은 책인 주식으로 월급 만들기 책입니다. 그래서 현재 실제로 판매를 하고 있지만 저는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100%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참고하신다면 앞으로 주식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실전 매매에서 여러분들이 적용할 수 있는 내용들을 주로 담았는데, 이렇게 목차 내용을 보시면 기본적으로 차트 보는 법부터 시작을 해서 종목 선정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많은 분들이 직장을 다니면서 주식을 매매하는데 직장인한테 맞는 매매 전략까지 실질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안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제 10년의 노하우를 담은 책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참고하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이 앞으로 매매하는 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자, 내용은 제가 상황에 따라서 계속 개정을 해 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참고하셔서 매매하시면 앞으로 주식을 하시는데 상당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이 내용을 참고하신 다음에 제 영상을 보시면 여러분들이 좀 더 빠르게 주식하는 법을 배울 거라고 생각을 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특히나 초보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될 거니까 어차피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 거니까 이 내용 반드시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그 다음 종목으로 10배 폭등이 가능한 바이오 종목입니다. 그래서 지금 글로벌 빅파마 그룹과 계약이 임박한 기업인데 제2의 알테오젠이라고 불릴 정도의 어마어마한 종목이에요. 뭐 혹시 알테오젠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올해 7만원대에 시작을 해서 주가가 1년 내내 올랐고, 그래서 6배가량의 상승을 보여줬던 이런 어마어마한 종목이란 말이에요. 게다가 여기서 더 올라갈 여지도 남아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코스닥 시총 1위를 다투는 기업인데, 자, 이런 기업이 또다시 나오지 않으리란 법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2의 알테오젠이 나올 만한 종목이 무엇인가 분석을 해봤을 때 그 다음 주자로 거론되고 있는 기업인데, 자, 마찬가지로 글로벌 빅파마 그룹과 계약을 하게 되면은 지금 현재 시총으로 봤을 때 알테오젠처럼 6배가 아니라 10배 이상도 가능한 기업이라서 지금부터 우리가 이 종목을 꾸준하게 지켜봐야 된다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바닥 구간에서 세력들이 지속적인 매집이 들어오고 있고, 그래서 이런 종목을 매매할 때는 우리가 그냥 단순히 들고만 있는 게 아니라 바닥 구간에서 확실하게 매집이 들어간 다음에 이 평단가를 낮게 들고 가야 돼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우리가 스윙적인 측면에서 단기 고점이 나올 때 그때 매도를 하고, 그리고 다시 한번 떨어졌을 때 더 싼 가격에 매수하는 전략으로 이렇게 중간중간에 수익을 만들어 감으로써 좀 안정되게 매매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계약 가능성이 굉장히 높지만 혹시나 모를 사태를 대비해서 미리부터 수익을 만들어 두려고 하는 거고, 이 계약 공시만 나온다라고 하면 10배 이상도 가능한 종목이니까, 그리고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할 때에는 기대 수익률이 그거보다 더 높게 15배까지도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야말로 이 종목 하나로 여러분들의 그동안의 주식 성과가 완전히 뒤바뀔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저희 구독자분들이랑 매집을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는 거고, 이 종목의 타점들을 제가 계속해서 공유를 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 종목 어떤 종목인지 확인을 해보시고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하면 여러분도 더 이상 주식으로 힘들어하는 게 아니라 확실하게 수익을 내서 어디 가서도 나 주식한다라고 이야기할 정도의 수익을 만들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퀴즈의 정답을 아시는 분은 010-7425-0506 제 번호로 번호 또는 종목명을 남겨주시면은 여러분들한테 이러한 혜택들 드리고 있으니까 놓치지 말고 챙겨가시기 바래요. 뭐 물론 이런 이벤트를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기프티콘이나 뭐 당장 써먹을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제공해 드릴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런 기프티콘은 여러분들이 앞으로 주식을 하는데 큰 도움이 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이 고기를 잡는 법을 배워갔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런 상품들을 준비를 했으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저희 채널과 함께하면서 여러분들 모두 다 주식으로 월급을 벌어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럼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앞으로 여러분들한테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